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 치즈. 오케이. 자, 게임 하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진지하게 한단 말이야. 웃음기 싹 빼가지고 어 금방 클리어하고 빨리 다른 거 하자. 아! 아 잠깐만. 아 갑자기 하니까 또 감을 잃어버렸어. 오늘은 웃음기 따위 없어. 진지하게 한다 진짜. 어제까지는 다 장난이었어. 더 이상 여러분들 개그는 없을 겁니다. 아쉽지만 저희는 웃음기 안 뺄게요. 그 너를 조커로 만들 수 있어. 웃는 모습이 참 이쁠 것 같은데 말이야. 웃는 모습 이쁘게 만들어줄까? 방금에 높은 곳까지 올라갔다 떨어지면 너무 행복하네요. 왜 그런 줄 알아? 마음이 쓰레기라 그래. 그렇지! 야, 제일 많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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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여기 있으면 어떻게 안 돼, 여기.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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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 같은 게임 진짜. 씨. 아, 진짜. 씨. 아, 어디까지 내려가, 씨. 아, 씨발. 아, 씨. 여기서는 살짝 중간 정도의 샷. 그렇지, 씨발. 다시 풀 샷. 좋은 자리, 완벽한 자리, 안정적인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 그런 다음에 여기서 중간 조금 안 되는 샷으로 백 퍼센트 성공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러, 이렇게 성장하는 거야. 이러면서 크는 거야. 이러면서 크는 거야! 성, 거의 반 성공한 거야. 여기서 이제, 야, 어려울 거 없어, 드베가. 하나 더! 아, 됐어. 두 개면 많이 했어. 조금만 힘을, 힘을 약간만, 약간만! 그, 딱 좋은 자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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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어! 왔어! 바람을 타고! 움직이면 딱! 왔어! 슛! 일어났어, 일어났어. 오오오오, 오, 오. 오! 오!
이 주먹. 다시는 이 주먹을 함부로 쓰지 않겠다는 나와의 자신과의 맹세. 이걸, 이걸 깨선 안 돼. 늘 했던 대로! 이번에 운이 좋았네? 늘 그렇지 뭐. 내 인생이, 내 인생이! 바람 타고 올라간다고 해. 또, 또 저지랄인데 뭐. 그럴 줄 알았어. 왜 저쪽 어차피 난 뭐 올라가봤자 또 떨어질 건데! 어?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어? 아주 제자리 걸음. 어? 김종국 씨 되겠어. 어? 제자리 걸음. 올라갔다 떨어졌다. 제자리 걸음. 제자리. 아이고 어디 가니? 바람 이제 바람을 잘못 보고 있어. 어? 강강이 왔어. 바람이 올라가자. 여기서 뭐 또 떨어지겠지. 어, 늘 그래왔으니까. 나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하려고 해도 늘 여기서 떨어졌으니까. 어, 어차피 떨어질 거야. 어, 헛된 희망을 버려. 이렇게 해봤자 막 또, 또, 이지랄이지. 어, 이지랄이야. 야, 진짜 떨어지니까 또 열받네. 진짜 떨어지네. 어? 그렇다고 이게 진짜 떨어져? 어디까지 추락하는 거야? 어, 그래, 그래. 갈 수 있구나. 오, 올라왔어. 그럼 다음, 다음은? 반대쪽이다! 아닌가! 길을 봤어! 이거는. 됐어, 됐어. 아까, 아까 어떤, 어떤 방향이었지? 이 방향으로 했으니까 반대 방향이야. 반대 방향이야. 여기 아니고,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바로 그 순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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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맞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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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잠깐만, 여기 어떻게 가야 돼? 한 번에 갈 수 있나? 아, 씨발, 여기 불안한데, 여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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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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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아, 혹시 한 번에 안 되는 건가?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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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아, 안 돼. 이번에 못 가면 씨발 진짜 퇴촉할 수도 있어. 아, 씨.
좋았어! 좋았어! 오, 새로운 구간이야. 어, 새로운 구간이야. 아이씨, 너무 바람 맞아가지고 이거. 어, 올라왔다. 느낌이? 그러네. 아, 저거. 여기, 여기, 여기. 아, 갈 수가 있다. 아, 갈 수 있구나. 좋았어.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아씨. 오, 나이스. 나이스. 다음 판. 그렇지. 어, 여기 뭐야. 어. 어. 아! 아, 쉣. 이런 씨발깍. 아이, 진짜 졸라 잘 갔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왔어, 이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씨발! 다 왔어! 아씨! 무조건 성공할 거야. 해낼 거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무조건 할 거야.
아니, 언니 언제부터 그렇게 성당을 좋아해서 참된 종교인이었네. 성당에서 아주 살림 차리시겠어.
뭐라고요? 야, 너 지금 나 무시하니? 에? 뭐 성당에 살림차 이제 이 성당 나갈 거야 이제. 잘 봐, 이제 나갈 테니까 봐봐. 왔지? 나갔지? 나갔어. 끝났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
슈. 여기서는 풀샤 씨발 까 어디까지 가 이 씨발 새끼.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니, 언니 요즘 집 구하기 힘들다던데 집 안 구해도 되겠어. 그냥 성당에서 평생 살 것 같아.
아니야, 이제 나가.
아?
야, 이제 알았어. 아, 이, 이제 한 구간 봤거든. 구간 봤기 때문에 어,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딱 눈, 눈치 깠어. 이제 들어왔어. 이제 왔어, 왔어. 아, 여긴데, 여긴데, 여긴데. 잠깐만. 아, 머리를 써야 돼. 잠깐만. 미끄럼틀을 이용한 가속으로 속도가 빨라진단 말이지. 그럴 때 순간적인 나의 그런 어떤 피지컬과 순발력으로 점프를 띄워주면은 완벽하게 저걸 통과할 수가 있다는 그런 슛. 슛. 스페이스바 눌렀다고, 이씨. 근데 미끄럼틀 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네가 뭘 알아? 네가 이 게임 개발자야? 게임 해봤어? 만져봤어? 뭐 조져봤어? 어? 성당 와봤어? 네가 뭘 알아? 응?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니, 언니 그냥 포기하고 성당에서 살자. 찬송가도 나오고 얼마나 좋아. 어차피 떨어질 거 왜 자꾸 올라가는지 모르겠어. 어?
야, 원래 수아 목소리가 이렇게 얄미웠어? 수아 목소리 원래 좋은데? 원래 이랬나? 오늘 안에 엔딩 본다. 오늘 여러분들 엔딩 선언하겠습니다. 엔딩 봅니다, 오늘. 이 게임의 엔딩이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니, 언니 오늘이 무슨 말인지 몰라? 오늘 지나갈 때까지 다섯 시간 남았어. 언니 올해 게임에서 힘들지? 그래서 그런 소리 하는 거지. 힘내, 난 언니 믿어.
예, 그래요. 예, 힘낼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니, 언니 스피커는 왜 껐어? 꺼도 다 아는 거 알잖아. 게임 너무 오래 해서 많이 힘들어서 그런 거야. 언니 그래도 그러지 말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안 그렇게요. 예. 아, 아, 진짜, 이씨. 자꾸 왔던데. 지금 왔던 데만 지금 몇 번, 여기, 여기, 여기 몇 번 하는 거야, 여기? 좋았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니, 언니 왔던 데가 아니라 평생 살 곳이라니까. 언니 아무리 생각해도 공주는 힘들 것 같아. 그냥 포기하고 성당에 살자. 성당에서 살다 죽는 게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 빠를걸?
야, 너 어디 사냐? 야, 뭐 성당에서 뒤, 너, 야, 너 어디 살아? 너 어디 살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니, 언니는 못해. 보여주는
그놈의 아니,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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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는 못하는 거 알잖아. 알면서 왜 그러는 거야.
나 씨발 여기 달렸어, 이 새끼야, 달렸어.
게임 너무 오래 해서 많이 힘들어서 그런 거야.
뭐 언니가 주소야 자빠졌어. 머리만 끼면 다 언니야, 이 씨발, 진짜.
그래, 언니 믿어.
여기 달렸다고. 아, 존나 아파, 씨발, 불알. 아, 아파, 씨. 대배가 아니야, 괜찮아. 저런 공격에 네가 당해놓으면 안 돼. 멘탈을 찾으란 말이야. 언제나 너는 잘 해왔어. 그 어떤 어려운 역경과 고난, 힘든 일이 있어도 모든 걸 다 해결했단 말이야. 이번에 틀릴 거 없어. 넌 할 수 있다. 드베가 난 널 믿어! <laughs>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에? 이런 미친, 이런 씨! 아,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아, 자꾸 미끄러져, 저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니, 언니 믿을 게 따로 있지. 지금 누굴 믿는다는 거야? 게임 너무 오래 해서 힘든 건 알겠는데 그래도 그건 아니잖아. 언니 정신 차려. 난 언니 믿어.
저런 공격쯤에 내가, 어, 내가 꺾, 꺾일 것 같아요. 저 여러분들 멘탈 되게 강합니다. 여러분들. 뭐, 벌레, 아이씨. 올라가! 승리 바짝 오르죠? 아니? 나 승질 안 오르는데? 그냥 나는 재밌게 지금 즐기고 있어. 일개의 게임을 한, 게임 하나를 즐기고 있는 거야. 아, 승질 안 나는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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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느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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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 그대로 빨리 가야 돼. 어서, 빨리. 어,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런 씨발! 오케이, 오케이. 어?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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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Yes! Yes! 아, 벽, 벽 타, 벽 타고 가는구나. 그렇지. 와, 여기 뭐야? 야, 이거 좆된다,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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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새로운 곳이야! 아, 저건 또 뭐야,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발, 진짜! 아! 쉽게 깰 수 있는데 킹브로 분량 확보를 위해 플레이 타임을 늘리는 드렉스님. 어떻게 알았지? 아이, 들켰나? 아이, 참나. 아, 이거 어떻게 알았냐? 아이, 그 티 났어? 자, 이제 모든 걸 들켰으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겠어요. 아, 답은 나왔어. 이런 씨.
뭐야? 어떻게 가, 여기? 아, 뭐야? 어떻게 가? 아, 아, 아! 씨발! 그만 가, 이 개새끼야! 가! 씨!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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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씨. 진짜, 아, 존나 싫다. 아, 씨발. 어디까지 가? 아, 씨! 야! 제일 많이 왔어, 제일 많이 왔어, 제일 많이 왔어, 제일 많이 왔어, 지금까지. 어! 어! 내가 저 씨장년 때문에 저 씨발년 좀, 내 씨장년 때문에 좀. 아, 잠깐만, 생각! 잠깐만, 기다려봐. 생각 좀 하게. 뭐 기다리, 기다리는, 뭐 기다리는 거, 어? 그게 뭔 상관이야, 지금. 생각하는데, 잠깐만. 어? 어! 깼다! 아! 아!
아, 드디어 깼다. 와, 이거, 이거 못 깰 줄 알았는데, 이거. 어제 해보고선 진짜 좌절했었는데. 야, 이게 깨, 깨지긴 깨지네요, 이게. 어? 야, 이게 되긴 돼. 아, 오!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뭐야! 어, 더 주셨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더 주셨네. 아이고, 오면은 풀로. 야, 보너스를 주셨네, 보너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